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속 오브제나 금속 기물 작업을 주로 하고 있는 이재익 작가입니다. 사실 제가 한 이십 년 가까이 작업을 하면서 조금 한국 작가로서의 정체성이 무엇일까라는 고민도 해, 해왔었어요. 그런 고민 와중에 어, 달항아리의 그 제작 기법에 대한 얘기를 듣고, 그리고 그 기법, 그 제작상에서 나와, 나오는 그런 울퉁불퉁한 표면, 이런 부분들이 저의 어떤 생명체의 진화나 변이를 표현하는 그런 부분과 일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거기서 모티브를 얻어서 지금은 여러 가지 형태의 항아리를 기본으로 해서 연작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속 판재들이 이제 여러 조각들이 미묘하게 형태를 이렇게 다르게 하면서 걔네들이 서로 결합을 하면은 제가 처음에 계획했었던 그런 저런 항아리의 형태가 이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게 제 형태 작업하는 그런 생성 과정이거든요. 이제 더 전업 작가로 제 그 status가 전환이 되면서 조금 더 사람들이 이 작업을 어떻게 생각을 할까? 아니면 이 작업을 갖고는 싶을까? 하는 생각까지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갔던 것 같아요. 그런 고민을 하면서 이제 이 시리즈가 시작이 되었었는데, 마침 그때 청주에서 또 처음 했었던 세 개의 작품 중에 하나가 수상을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는 이 시리즈를 지금까지 계속 지속을 하고 발전시키는데 초반에 굉장히 큰 힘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작품 활동하면서 가지고 있는 계획은 좀 해외에 제대로 된 루트로 작품들을 소개해보고 싶다는 계획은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또 팬데믹 상황이다 보니까 어, 해외 리빙, 해외 그런 작품 페어 같은 경우에도 다 취소가 되거나 온라인으로 전환이 돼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지만 이럴 때 조금 더 공격적으로 활동을 하고, 또 불러주지 않으면 제가 만들어서 하고, 또 좋아질 상황에 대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